안녕하세요. 리스랑 렌트랑의 이하나입니다. 오늘 보고 계신 차량은요, BMW 630i xdrive GT M스포츠 LCI입니다. 외관 색상은 버니나그레이, 실내는 모카브라운 시트, 그리고 차량 가격은 9,410만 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평소와 다를 겁니다. 제가 평소에는 차량의 가격, 옵션들 그리고 계약 조건에 대한 안내를 주로 이야기해드렸잖아요. 오늘은 리뷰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것만 알아도 사기당할 염려 없는 차량 구입할 때 꼭 알아야 할 사항들 꿀팁을 전해드릴 거예요. 저희 리스랑 렌트랑 뿐만 아니라 차량을 구입하실 때는 여러 업체를 비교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할인도 중요하고요. 월 납입금도 중요하고요. 금융사 선정도 중요하고요. 승인도 중요하고요. 딜러사 선정도 중요합니다. 안 중요한 게 없네요. 그런데 최근에 예스 오토리스라는 업체 사기로 인해서 굉장히 이슈가 많았었죠. 그리고 피해자도 많았었고요. 대체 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사기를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제가 고객님들의 걱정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차량의 설명보다는 차량을 구입할 때 꼭 챙겨야 할 사항들, 꿀팁들, 사기 안 당하려면 알아야 할 것들 정리해 드릴게요. 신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은요, 차량의 금액만큼이나 안전하게 걱정 없이 구입하는 과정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일부 부도덕한 절차와 부족한 상담을 통해서 고객을 현혹하고 금전적인, 시간적인 피해를 입히는 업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방송을 준비를 했어요. 마침 오늘의 출고 차량이 BMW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이 차량을 기준으로 실질적인 안내를 드려볼게요. 먼저 첫 번째, 정식 업무 권한이 있는지 체크해야 합니다. 지금 화면 보이시죠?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법인 회사로 여신금융협회 자격을 갖춘 인가된 등록업체입니다. 물론 리스랑 렌트랑의 전 직원 한 사람 한 사람도 협회 심사를 통해서 자격을 갖추고 있다는 점이 다르죠.
두 번째, 충분한 상담을 해주는지 체크해 보세요. 상담의 가장 큰 목적은 저렴한 견적이지만 리스든지 렌트든지 해당 금융의 특성과 이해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리스랑 렌트랑은 담당자가 고객님의 현 상황을 체크하면서 딜러사 선정, 금융사 선정, 승인을 위한 방향 선 제시 등 1대1 맞춤으로 딱 맞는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금융의 특성과 이해는 저희가 할게요. 그리고 고객님께 맞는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게요. 세 번째, 딜러사 조건, 특히 출고 시기, 할인 등을 체크해야 합니다. 같은 BMW라고 해서 할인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출고일이 동일한 것도 아닙니다. 이유가 뭐냐고요? 같은 BMW 전시장이라도 운영하는 딜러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 얘기는 판매 대수, 판매 물량, 대기자, 순번 등 이게 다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이 제공받는 할인과 출고 시점이 각각 달라지는 거죠. 특히 출고가 바로바로 되는 시기에는 크게 차이를 못 느낄 수도 있습니다만 요즘 같은 반도체 이슈와 코로나로 인해서 차량 공급이 부족한 경우에는 출고 시점의 차이가 크게 납니다. 그래서 금융 조건, 프로모션 조건이 출고 시점에 충분히 반영이 되고 그 때문에 변동이 될 수 있는 점을 안내를 받아야 하거든요. 그래야 추후에 서로 오해가 없죠. 그런데 일부 부도덕한 영업사원들이 이런 점을 고지를 안 해요. 그리고 나서 시간은 일단 기다리게 한 다음에 차량이 나온 뒤에 어? 금융 조건이 변동됐는데요? 프로모션이 달라졌는데요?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게 일방적으로 조건을 견적을 내세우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보고 계신 이 차량은요, 시승차 아닙니다. 전시차 아닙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을 통해서 고객님께서 이제 받아보시게 될 실제 출고 차량인데요. 이 차량의 담당자가 이재용 팀장이에요. 이재용 팀장도 고객님께 충분하게 안내를 해드렸어요. 그리고 추후에 발생될 변동폭을 줄이고자 두 곳의 딜러사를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배정을 최대한 빨리 받도록 열심히 뛰어다닌 거죠. 그래서 두 달 만에, 단 두 달 만에 동성모터스를 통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이 밤 10시 49분이거든요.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촬영을 하냐고요? 저희의 촬영 스케줄에 맞추면 고객님께 출고가 조금이라도 늦어질까봐 저희가 밤늦은 시간에도 출고 앞두고 얼른 찍고 있어요. 오늘 촬영 허락해주신 우리 고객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 BMW의 디지털 키와 카드 키를 보니까 들고 튀고 아닙니다. <laughs> 출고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항상 이 차 타고 좋은 일, 기쁜 일 많이 생기길 바랍니다. 부럽네요. 아, 들고 튀.
2열 공간에 왔습니다. 좀 놀랐던 게요. 썬루프 굉장히 넓고요. 실내 공간도 엄청 넓어요. 그리고 시트가 색깔이 너무 예쁘지 않으세요? 특히 이 파이핑과 퀼팅이 진짜 옛날에 BMW는 생각도 안 날 정도로 요즘의 BMW는 디자인이 굉장히 세련됐습니다. 자, 이쯤에서 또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팁을 하나 드리려고 해요. 딜러사를 안내받고 정식 계약을 할 때 계약금 혹은 금융보증금이 있잖아요. 이건 리스랑 렌트랑의 법인 계좌로 보내야 할까요? 아니면 딜러사 혹은 금융사 계좌로 보내야 할까요? 자, 정답은 딜러사의 계좌 혹은 고객님의 전용 가상계좌로 보내야 합니다. 보증금도 마찬가지로 금융사 전용 계좌로 보내셔야 돼요. 만약에 고객님의 담당자가 제 계좌로 보내주세요. 제 이름은 뭡니다. 한다거나 혹은 저희 업체 계좌로 보내주세요 하면 스탑! 멈춰! 거기서 멈추셔야 합니다. 반드시 딜러사 계좌나 고객님의 가상계좌로 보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자, 체크해야 될 네 번째는요. 무리한 금융이나 저신용 상품인지 체크해봐야 합니다. 물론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그런 거 아예 취급 안 합니다. 저희랑 거래하실 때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지만 다른 모든 고객님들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 거니까요. 저희랑 거래하지 않으시더라도 좀 유용한 정보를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에 만들고 있어요. 저희랑 하시면 더 좋긴 해요. 리스랑 렌트랑이 반드시 지키는 철칙! 고객님께서 아무리 간곡하게 원하셔도 저신용자 렌트, 리스 금융사는 고객님께 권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고객님의 요청을 받아들이지도 않습니다. 만약에 이런 저신용 상품 이런 거 권유를 받으셨더라도 하지 마세요. 너무 성급하게 판단하시지 말고 한 번만 더 고민해 주세요. 그리고 이거 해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 싶을 때는 저희한테 상담 전화 주세요. 저희 정직한 업체이기 때문에 솔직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와, 트렁크 정말 넓다. 여러분, 트렁크의 안쪽 공간도 물론 중요한데요. 그것만큼이나 중요한 게 이 트렁크 입구거든요. 트렁크 굉장히 시원하게 열리죠. 게다가 폴딩도 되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양의 짐을 실을 수 있습니다. 고급 세단에 짐을 안 실을 것 같다고요? Nope. 아우, 골프 투어백 크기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 차량은 은근히 레저 활동 좋아하시는 대표님들도 굉장히 선호하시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넓은 트렁크에 출고 선물 가득 채워놓고 리뷰할 때 너무너무 보람이 있습니다. 진짜 이 차량 출고하시는 우리 고객님 좋은 일 많이 생기실 거예요. 항상 행복하세요.
자, 오늘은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꼭 알아두시면 절대 사기 안 당할 수 있는 방법들 안내해 드렸습니다. 저희 리스랑 렌트랑은 고객님께 차량이 인도되는 그 순간까지 전 과정을 고객님께 전송을 해드려요. 뭐를? 사진과 영상을 통해서 전달을 해드려요. 그게 어떻게 보면 기본 절차라고 생각하거든요. 저희는 굉장히 기본에 충실한 업체입니다. 항상 원칙 지키고요. 기본 소양 갖추고 고객님 한 분 한 분께 집중해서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무조건 싼 견적 좋은 거 아니라고 생각해요. 싸지만 합리적이지만 고객님이 미처 생각하지 못한 부분들까지 알아서 챙겨주는 업체가, 전문 인가 업체가, 담당자를 통해 고객님의 현 상황에 딱 맞는 조건을 찾아드리는 업체가 좋은 업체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어디냐고요? 저희요. 리스랑 렌트랑으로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식 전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안녕. 뿅!